안녕하세요. 호랑이차트입니다. 어저께 굉장히 큰 공포감이 왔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손절선 라인만 잘 지키면 다시 말아 올릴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네, 말씀 그대로 비트코인이나 뭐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 보더라도 어, 굉장히 공포감을 주었지만 다시 말아 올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흔들리지 않고, 그리고 이러한 위기가 오히려 매수 기회로 작동될 수 있으니까요. 그런 정보 계속 가져가시려면 저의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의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하시는 분들은 오늘도 크게 벌어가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말씀 그렇게 드렸고, 이슈상으로는 트럼프가 잠정 보류했어요. 관세에 대한 내용을 잠정 보류했는데도 올라갈 차트는 올라가고 떨어질 차트는 떨어지고 있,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굉장히 어, 공포심에 사로잡고 또는 불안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비트코인 차트 다시 복귀하고 다시 오늘 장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구만 이천 찍고 다시 올리는 모습이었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제가 팔만 구천을 무너뜨리면 저는 이 종목이 아, 끝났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확히 저는 박스권 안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그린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물론 이 횡보가 두 달 가까이 진행되고 있지만 이 십만 팔천 달러를 뚫고 올라가면은 어, 오파 종료가 되니까요. 여기서 구만 이천쯤에 와서 온 기회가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매수의 기회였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그래서 오늘 다시 구만 이천까지는 줄 것 같지는 않으나 여기 이평선 기준으로 봤을 때 육십일선이 구만 칠천 정도 되거든요. 여기를 쭉 찍고 다시 반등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네 시간 봉으로 보더라도 굉장히 파동을 그려나가면서 올라가는 모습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 하락 준다고 하더라도 손절을 하시기보다는 오히려 매수의 기회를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더리움도 제가 조금 더 바-, 영상 녹화를 빠르게 했었다면 이천이백 달러는 굉장히 좋은 매수 포인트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도 이천백오십 무너뜨리면 이거는 파동이 무너진 거라고 보고 있고 깨진 거라고 보고 있어서 손절을 해야 되는 위치였지만 여기서도 그거 가까이 찍고 올라가는 모습 다시 보여줬고요. 지금도 하락하는 모습이지만 이거 뭐 약, 약조정 와서 다시 또 반등하는 모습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는 있으니까요. 이거 만약에 더 떨어진다 그러면 매수를 보시거나 아니면 이더리움 지금 그 손실 중이신 분들은 조금 물을 타서, 네, 물을 타서, 어, 평단을 낮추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마찬가지로 솔라나도 제가 오래전부터 말씀드린 이 parallel 채널 상당 부분을 찍고 말아 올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저는 이 페-, 솔라나에서는 그 일 차 매수가 이백이십삼 달러, 이 차 매수가 이백사 달러, 삼 차 매수가 백팔십 달러였었어요. 그래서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이 일 차, 이 차, 삼 차 모두 매수 구간을 준 상태이기 때문에 현금 보유하신 분들은 추매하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요것도 여기 무너뜨리지 않으면 삼 파 진행하는 모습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는 있어요. 예, 그렇게 되면 백팔십 달러에 사신 분들은 삼백육십 달러, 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낼 거라고 저는 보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셔서 솔라나도 지금 물량을 일 차, 이 차, 삼 차에 의해서 조금씩 분할 매수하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특히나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ripple 같은 경우 보시면 저는 이거 조정 언제 주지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조정이 왔어요. 그래서, 어, 저는 여기 삼천구백 달러, 사천 원 가까이가 매수 포인트라고 봤고 이 차 매수로 삼천칠백 원 정도 봤, 봤었고요. 여기는 삼천 원을 무너뜨리면은 이것도 골로 가는 차트라서 여기 손절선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오히려 이게 또 하락한다 그러면 일 차, 이 차 매수 구간 비중 조금씩 늘려가서 평단 낮추고 오파가 왔었을 때 오천이백 원 매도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하고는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어제 같은 경우는 이 차 매수짜리까지 좀 기회를 줬었고 말아 올리는 모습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장세를 봤었을 때 조금 하락하는 모습 보여줄 수 있어서 다시 이 차 매수 구간 주게 되면 추매하시는 걸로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이거는 목표를 좀 짧게 변경을 드렸습니다. 어제 사백사 달러, 사백이십삼 달러, 사백육십오 달러 이렇게 일, 이, 삼 차 매도하는 구간 생각하고 있으니까 참고 드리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이백삼십칠 달러 저 밑에서 깨지 않으면 차트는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 삼 차 매수 이백육십육 달러 선까지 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코닐도 어저께 그 일 차 매수 구간을 오히려 줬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여기서 물량 늘리신 분들은 이득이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 달러의 매수 보셨다가 네, 다시 이거 parallel 채널 타고 그런 다음에 오파 상승 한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비트코인과 나스닥이 마지막 오파 남겨놨으니까요. 그거 끝날 때쯤 코닐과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정리하셔도 저는 괜찮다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다음은 나스닥 선물입니다. 나스닥 선물은 그 어저께 굉장히 또 큰 하락을 줬죠. 그래서 이만 구백 정도까지 왔었는데 여기서는 나스닥 선물 하시는 분들은 매수 구간이에요. 그런데다가 다시 어저께 그 기준가까지 올리는 모습 나왔거든요. 이거 어, 종가로는 차이 크지 않아도 시가 기준으로는 거의 뭐 거의 뭐 한 이 퍼센트 가까이 올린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공포에 휘둘리기보다는 그 그때 오히려 더 매수를 잡았으면 이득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고요. 지금 하락한다 하더라도 나스닥 선물도 육십일선 지금 지지하는 모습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거 파동 또 만들어내서 상방 돌파하는 모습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물론 오늘 당장 뚫지는 않더라도 상방 돌파하는 모습 나오고 있고요. 여기 네 시간 봉으로 생각한다고 하더라도 구, 이만 구백 정도가 중요한 선이지, 여기서 뭐 왔다 갔다 하는 거는 파동의 흐름대로 상승과 그리고 약조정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오히려 남들이 주저하고 있을 때 우리에겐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티큐큐큐는 매수 구간까지는 떨어지지 않았어도 네, 오히려 이것도 상방 진행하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육십일선 언저리에서 지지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이것도 여기 반등하는 모습 나오면, 나스닥 반등하는 모습 나오면 여기 고점 추세선 다시 타고, 그리고 저점 추세선 다시 타서 저희의 목표가인 구십삼 달러, 구십구 달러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TQQQ 가지신 분들도 지금은 그냥 관망의 자세로 추천을 드리고요. 매수를 보기에는 조금 위험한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더 하락할 것을 대비해서 칠십이 달러까지 열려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음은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는 오히려 이런 날 좀 떨어져 주면 저는 <laughs> 삼백육십 일, 삼백오십 일에서 매수 잡으려고 대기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동안, 어, 테슬라를 매수하지 않았던 이유도 이런 하락폭을 줄까봐 사백 달러 언저리에서 매수를 추매를 보지 않았었고요. 어, 지금 육십 일선 기준이 삼백칠십육 달러 밟고 다시 올라오는 모습이라서 이건 상승할 수도 있지만 저는 하락으로는 삼백오십 일, 삼백육십 일도 열려 있다라고 저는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관망한 자세로 보고 있고요. 테슬라가 뭐 이번 뭐 무역 관세에 굉장히 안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일단은 갈 자리 파동으로 다 가고요. 여기서 조정 줄 때 떨어지기 시작했을 때 해석들이 그렇게 붙기 시작할 겁니다. 일단은 그 트럼프가 관세를 올리기 위해서 한 달간 잠정 보류했고요. 이 오파 올리는 그 한 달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조금 뭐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그때 돼서 파동이 끝나가면은 제가 다시 한번 물량 정리하라는 말씀 드릴 거고요. 그때 정리하시고 다시 또 대파동 사 파 조정 왔을 때 우리는 물량 늘려가면 되니까요. 요것도 지금 물량 늘리기보다는 삼백육십 일, 삼백오십 일 오지 않으면 관망하시는 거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는 있습니다. 다만 보유자분들이 조금 흔들릴 수 있어도 잘 붙잡고 계시면 이거는 믿음을 갖고 상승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저 밑에 이백구십 달러를 깼었을 때 이제 차트가 무너진 경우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서 네, 손절 치는 건데 여기까지 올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고요. 비트코인의 사례들처럼 여기까지 오더라도 다시 말아 올리는 모습 보여줄 수도 있으니까요. 네, 그런 점들 참고하셔서 절대 부-, 지금 상황 불안해하시거나 손절하실 이유 전혀 없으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브로드컴도 어, 어제 그 장 분위기에 비해서 많이 하락했다라고 보지는 않아요. 예. 오히려 그, 어, 최근에 하락으로 인해서 매수 포인트를 줬었다. 그리고 여기 이백사 달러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지금 아직도 이득 중이시다라고 보고는 있고요. 아직 매도 타이밍은 이백오십 달러, 이백육십육 달러까지 가야 보이니까요. 그 목표가 잡고 분할 매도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때 하락해서 매수 포인트 못 잡으신 분들은 지금은 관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락이 왔을 때 오히려 이거를 지지만 잘 해준다고 하면 매수 포인트들과 겹치는 부분에서 매수를 타점을 예, 보시는 게 좋고요. 그거 지나갔으면 또 놓아줘야 될 타이밍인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속쓰리도 어, 뭐 엔비디아가 크게 빠져서 결국 엔비디아는 백십오 달러 왔더라고요. 제, 제가 말씀드려요. 오히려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백십오 달러를 지지를 했어요. 심지어 지지하고 상승하는 모습 나왔는데 이거 재차 하락하는 모습 나올 수 있어서 뭐 매수라고는 말씀을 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게 파동 이론에 따라서 일 대 일의 비율로 떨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네, 백십오 달러를 말씀을 드린 거고요. 백십오 달러에서 일 대 일이 아니라 일 대 일 점 육까지 나온다고 하면 뭐 백 달러까지도 보이는 상황이라서 지금 매수 들어가는 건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예. 이거 지지해서 뭐 물론 반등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그 뭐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니까요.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올라가는 모습은 다른 종목에서 더 쉽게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를 리스크 있게 들어가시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오히려 여기서 좀 지지하는 모습 나와서 횡보 주면 그 사이에 저는 그 속쓰리가 상승할 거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여기 이십삼 달러 무너지면 여기도 손절을 쳐야 되는 구간이지만 요거 지지하고 다시 올라오면 parallel 채널에서 또 매도하면 계속해서 저희는 속쓰리로도 하락하는 추세에서도 이득을 보고 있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점 되게 지지선과 저희가 매수 봐야 될 부분만 잘 본다고 하면 예, 오히려 손, 손절은 없고 이런 하락장에서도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매수 타점과 매도 타이, 타임 알려드리고 있으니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속쓰리도 이십삼 달러 오면 일부 추매하셨다가 나중에는 뭐 삼십 달러 선이면 이것만 하더라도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또 수익을 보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네, 오히려 이십삼 달러에서 삼 퍼센트 정도면 얼마냐, 한 십 퍼센트 한번 볼까요? 이십일 달러 손절선 잡고 네, 진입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 안 좋아서 만약에 이십삼 달러 터치했다고 하면 네, 매수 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지만 손절서 같이 잡으셔야 되고요. 목표는 parallel 채널의 상단이니까 한 삼십 달러 정도예요. 이때 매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팔란티어입니다. 예. 팔란티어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Earning surprise, surprise 나왔고 그 서프라이즈 때문에 상승하는 모습 나온다고 했는데 저는 이전부터 상승한다는 모습 나온다고 했었고요. 육십팔 달러일 때도 마지막 파동이라서 팔십팔 달러, 구십 달러, 구십팔 달러까지 매도 그림 나오고 있으니까요. 이거 이제 팔란티어 상승하면 어, 분할 매도 하시는 모습 그렸다가 다시 또 떨어졌을 때 제가 매수 타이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조금 애플과는 사뭇 다르죠. 애플은, 애플도 매출 좋게 나오지 않았나요? 목표보다 좀 좋게 나온 것 같은데. 그래서 애플과는 사뭇 다릅니다. 팔란티어는 어닝 서프라이즈인데도 이렇게 다시 증가하는 모습 보여주는 게 어떻게 보면 이슈와 차트가 뭐 같은 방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애플 같은 경우는 좀 다릅니다. 애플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목표보다 높게 나왔어요. 애플도. 그런데도 하락을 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슈보다는 저는 파동이 앞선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것도 이것이 떨어지면 뭐 이백칠 달러, 이백오 달러까지 보이는 상황이라서 어 제가 이백사십사 달러에서 매도 의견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익절이신 분들도 조금 정리하셨다가 나중에 좀 다시 물량 늘리고 싶으시면 이 밑에서 잡는 거 있으니 물량을 좀 일부라도 줄여 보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팔란티어도 결국에는 여기 올라갈 거고 칠십구 달러는 이제 뚫었으니 지지하는 모습으로 바뀐 거 보이시죠? 여기 밑꼬리 남기고 다시 올리는 거 보면은 칠십구 달러 선이 칠십팔 점 오 달러까지 선이 지지하는 모습 나오고 있는 거니까 여기 매물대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 매물대를 요 위에 구십팔 달러까지 구십 달러, 구십팔 달러까지 매물대 다시 만들어내면 다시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매수하신 분들 육십팔 달러에서 저 추천에 의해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제 관망하는 시기라고 보고 있으니 네, 이것도 잘 대응하셔서 익절로 나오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아이온큐입니다. 아이온큐는 아직까지 어, 갈피를 못 잡고 있는 것 같아요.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보유자분들은 매도 추천을, 미보유자분들은 관망에 추천을 드린 상황입니다. 물론 이거 삼 파 시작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지금 확인할 수는 없고 재차 하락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보유자분들만 올라갔을 때 익절하시는 그림 그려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은 에이엠디입니다. 에이엠디는 전에 한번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게 저는 그 백팔, 지금 일 차 매수 구간에 들어왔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차 매수 구간 백팔 달러, 삼 차 매수 백일 달러까지 보고 있고요. 구십일 달러 무너지면 매도해야 된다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구십이 달러까지도 보고 있어요. 왜냐면 이게 파동이 대파동으로 삼 파가 끝났거든요. 일, 이, 삼, 사, 오 주고 W, X, Y, X, Z로 끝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그 삼의 사 파와 대파동 사 파가 만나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 구십이 달러까지도 보고 있으니까요. 매수 사 차 매수까지 구십이 달러까지 보시고 대파동 오 파 상승인데 이게 기간이 좀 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잘 대응하셨으면 하고요. 지금은 어, 에이엠디가 매수 구간에 들어왔다라고 저는 보고는 있어요. 네, 그렇게, 그렇습니다. 네. 파동상으로는 그렇고요. 네. 이게 나스닥이 안 좋아질 걸 예상해서 여기에 횡보해가지고 오 파 올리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뭐 차분히 매수하셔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많은 차트를 봤습니다. 근데 저희의 지지와 그리고 손절에서 무너지지 않으면 차트는 무너지지 아- 않는다고 먼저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요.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되, 되고요. 애매한 자리에서 괜히 손절하시거나 이러시기보다는 오히려 어 이거 기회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보고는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잘 염두에 두셔서 오늘 장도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분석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네, 지금까지 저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